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수트레이너입니다. 어, 근력 운동 하기 전에, 헬스 시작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게 동적 스트레칭을 할 건데요. 어, 이 덤벨과 이 스트레칭 봉만 있으시면 돼요. 봉이 없으시면은 덤벨로만 어, 하셔도 돼요. 일단 덤벨은 영 점 오 킬로그램나 일 킬로그램짜리 덤벨로만 하세요. 먼저 회전근개부터 한번 풀어줄 건데요. 이렇게 팔꿈치를 구십 도 맞춰서 드시는 거예요. 이 상태 그대로 내렸다가 올려주시고 열 개 하시면 돼요. 둘, 셋, 호흡은 상관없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런 식으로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게. 자, 두 번째로 이렇게 마찬가지로 구십 도로 맞춰서 드신 다음에 넓혔다가 모아주시는 거예요. 둘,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옆구리에 붙인 상태에서 셋, 넷, 이런 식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시고, 자, 이번에는 한쪽 팔만 이렇게 마찬가지로 팔꿈치는 구십 도, 팔꿈치 움직이지 않게 그대로 수평 정도까지만 내렸다가 올려주시면 돼요. 팔꿈, 팔씨름 하듯이 이렇게 셋, 넷, 다섯, 이렇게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게 주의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 덤벨을, 어, 이렇게 손등이 앞을 바라보고 잡으시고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에서 자, 데드리프트를 하실 건데요. 무릎은 아주 살짝만 구부린 상태에서 그대로 쭉 내려갔다가 일어나 주시면 돼요. 자, 뒤에 햄스트링이 늘어나는 느낌으로 쭉 늘렸다가 일어나 주시면 돼요. 허리는 이렇게 둥글게 말지 않고 핀 상태에서 넷, 다섯, 여섯, 일곱, 허벅지 뒤쪽을 쭉쭉 늘리세요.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스쿼트를 할 건데요. 덤벨을 이런 식으로 들고 다리 어깨 넓이, 발가락은 바깥으로 살짝 넓혀 주신 다음에 최대한 앉을 수 있는 만큼 푹 앉았다가 일어나세요. 둘, 셋, 허리 말리지 않게 주의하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런 식으로 덤벨로만 간단하게 동적 스트레칭 준비 운동 후에 근력 운동을 하셔도 좋고요. 어, 조금 더 몸을 풀고 싶으시면은 이 나무봉을 이용해서 스트레칭을 하시면 돼요. 자, 봉을 좀 넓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먼저 어깨를 한 바퀴 돌려주세요. 다시 돌아오고 하나. 자, 얘를 넓게 잡을수록 좀 편하고요. 어깨가 좀 뻣뻣하신 분들은 좀 넓게 잡으시는 게 편하고, 좁게 잡으면은 뻣뻣하신 분들은 잘 안 돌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넓게 잡아주고 돌려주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정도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승모근에다가 어, 봉을 올려놓고 팔을 이런 식으로 편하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다리를 넓게 넓히시고요. 일단 왼쪽으로 먼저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옆구리를 늘려주세요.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자, 그 다음에는 옆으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제자리. 자, 그 상태 그대로 이번에는 앞으로 햄스트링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일어나시고, 이때 허리가 최대한 이렇게 말리지 않게 최대한 핀 상태에서 눌러주시면 돼요. 둘, 셋, 다시 셋, 둘, 셋, 넷, 둘, 셋. 허벅지 뒤가 쭉쭉 늘어나는 느낌으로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제자리로. 자, 이번에는 허리를 숙인 상태에서 좌우로 눌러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제자리로. 자, 그러면 다리를 좀 좁혀서 스쿼트를 어, 열 개만 하시면 돼요. 자, 최대한 앉을 수 있는 만큼 푹 앉았다가 일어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봉을 이렇게 세워놓고, 자, 봉 위쪽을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어깨를 한번 눌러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하시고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운동하기 전에 어, 준비 운동 어떻게 하는지 해봤습니다. 덤벨로만 아까 회전근개 스트레칭이랑 간단하게 스쿼트 정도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봉으로만 하셔도 어, 준비 운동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 요거 이제 둘 다 해주시면 좀 더 몸을 많이 풀어줄 수 있겠죠. 근력 운동 하시기 전에 이제 부상 당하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 운동 꼭 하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